안녕하세요. 과학을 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3단원 여러 가지 기체 중에서 산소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당연히 탐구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보시면 산소를 직접 발생을 시키고 산소의 성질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정말 중요하게 포인트로 잡아주셔야 할 건 산소를 발생시키기 위해 필요한 물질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 보세요. 지금 여기 깔때기에는 묽은 과산화 수소수가 반 정도 담겨요. 묽은 과산화 수소수가 필요하구나. 산소 발생시킬 때. 그리고 또 하나 이산화 망가니즈가 있어요. 이산화 망가니즈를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에 넣어줘야겠죠. 물과 함께 조금 넣어주는데, 산소를 발생시키기 위해 필요한 두 가지 물질, 묽은 과산화수소수와 이산화 망가니즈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넣어놓고 나서 여러분이 이 핀치 집게를 살짝 조절을 해서 묽은 과산화수소수가 조금씩 떨어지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때 주의할 점 여기 나와 있어요. 기체가 발생할 때는 핀치 집게를 열지 않습니다. 막 발생하는데 핀치 집게를 열게 되면 그 관을 따라서 위로 부글부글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열지 않는다. 주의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닫아놓으면 이쪽으로 발생한 기체가 모이겠죠. 여기 집기병에 산소가 모이게 되면 그렇게 모인 집기병에 유리판을 덮어서 꺼내놓고 산소의 특징을 관찰하시면 돼요. 우리는 뭘 관찰할 거냐면 산소의 색깔과 냄새를 관찰하고 산소가 든 집기병에 향불을 넣어서 불꽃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실험 장치가 되게 복잡하죠. 이걸 우리는 기체 발생 장치라고 하는데요. 요거 여러분들이 꾸미는 과정은 간단하게 알고 계시는 게 좋거든요. 깔때기에 고무관을 연결하고 핀치 집게 연결을 해서 링에 고정을 시켜 놓고요. 그리고 나서 고무마개에 유리관을 꽂아서 삼각 플라스크 입구를 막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요 깔때기에 있는 고무관과 삼각 플라스크에 있는 유리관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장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삼각 플라스크의 가지가 있죠. 요 가지 부분에 고무관 쭉 연결해서 기역자 유리관과 연결을 하고 기역자 유리관을 물속에 담가서 집기병 입구 쪽으로 향하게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산소를 모았죠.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산소의 특징이니까 산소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산소가 발생할 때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 내부하고요. 그리고 수조의 기역자 유리관 끝에서 일어나는 변화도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문제로 자주 나오거든요. 보시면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 내부, 거기에 뭐가 있었죠?
이산화 망가니즈가 있었죠. 그 이산화 망가니즈에 묽은 과산화수소가 떨어지게 되면 거품이 뽀글뽀글 발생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조 기역자 유리관 끝에서는 이렇게 해서 뭐가 거품이 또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거품이 바로 안에 산소가 들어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모아준 산소의 색깔부터 확인을 할 건데, 산소의 색을 확인할 때는 뒤에 흰 종이를 대고 볼 거예요. 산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물질들의 색깔을 확인할 때는요, 뒤에 하얀색 종이를 대고 봅니다. 그랬더니 산소는 색깔이 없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냄새를 확인해 볼 건데, 자, 여러분들 산소의 냄새 확인할 때 코를 집기병에 가져다 대고 이렇게 냄새 맡으면 안 돼요. 바람을 일으켜서 냄새를 맡아줘야 하고요. 그때 아, 산소는 냄새가 없구나. 색깔도 없고 냄새도 없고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향불을 넣어준다라고 얘기를 했죠. 향불을 넣었더니 어때요? 여러분들 향불을 넣으면 불꽃이 확 살아나면서 엄청 크게 불꽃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향불에 불꽃이 커지는구나를 실험을 통해서 알아냈어요. 이게 산소의 특징인 거죠. 색깔과 냄새가 없고 불을 크게 잘 타게 해주는구나 라는 걸 확인하셨죠. 자, 그러면 이제 탐구 결과를 바탕으로 산소의 성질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산소는 색깔과 냄새가 없습니다. 조금 아까 흰종이 됐을 때 색깔이 없는 거 확인했고, 바람을 일으켜서 냄새를 맡아봤을 때 냄새 없는 거 탐구로 확인한 결과 정리했고요. 산소는 스스로는 타지 않아요. 산소 자체가 타지는 않지만 다른 물질이 타는 것을 도와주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향불을 넣었을 때 불꽃이 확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철이나 구리와 같은 금속을 녹슬게 합니다. 이것도 산소가 가지는 아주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산소의 성질을 물어볼 때 예로 잘 나오니까, 자, 여기 있는 산소의 성질은 100% 기억을 해두셔야 하겠죠. 자, 그러면 이러한 산소 성질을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성질 그대로를 이용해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보시면 높은 온도의 불을 이용해 금속을 자르거나 붙일 때 산소를 이용합니다. 조금 아까 뭐라고 했냐면 산소는 다른 물질이 잘 탈 수 있게 도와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산소를 많이 공급을 해서 용접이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다른 물질을 잘 이렇게 자르거나 붙일 때 사용을 하는데, 산소를 많이 공급해주면 온도가 높아지면서 불이 잘 붙어서 잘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고요. 다음 두 번째로는 압축 공기통과 산소호흡장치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는요, 생활을 하면서 숨을 쉬고요. 이렇게 숨을 쉴 때 산소가 몸속에 공급이 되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압축 공기통, 산소호흡장치, 산소캔 등 호흡장치에 이용을 합니다. 숨을 쉴 때 호흡장치에 이용을 한다라고 알아두시고, 하나 더, 물질이 타는 것을 도와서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로켓이 발사되고 있고 뭐 성냥불이 타고 있는 모습 나와 있죠? 이렇게 다른 물질이 탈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그래서 저렇게 사용도 할 수 있다. 연결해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산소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중요한 내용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조금 어려운 용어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자꾸 읽어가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해봤으니까 선생님이랑 배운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체 발생 장치에서 여러분들 기체 발생 장치에 관련된 문제도 꾸준히 나오고 있으니까 살짝 기억을 해 두시면서 이산화 망가니즈와 하나 더 뭐였었죠? 묽은 과산화 수소수를 이용해서 산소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아까 얘기해 드렸어요. 산소 발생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 물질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하고요. 이산화 망가니즈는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 묽은 과산화수소수는 깔때기에 넣습니다. 그리고 산소는 다른 물질이 타는 것을 도와줘요. 다른 물질이 잘 탈 수 있게 도와주고요. 철, 구리와 같은 금속을 어떻게 한다? 녹슬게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성질이니까 기억하세요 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선생님이랑 배운 내용 한 번 더 정리해 봤어요. 자, 여기까지 마칠 테니까 우리 친구들 중요한 내용 한 번 더 짚어서 꼭 확인하세요.